안녕하세요. 업무의 잔머리 마왕 잔마왕입니다. 2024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지금까지 제 채널을 돌이켜보고 새해 각오도 다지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요. 확실히 제 채널은 구독자 수 대비 평균 조회수는 그렇게 높은 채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율로 따져보면 4.1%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이와 같은 현상은 저와 같은 교육용 채널을 운영하는 사이트의 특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무용 소프트웨어의 교육 채널 중에서 대한민국 넘버원은 오빠도 엑셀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오빠도 엑셀님의 사이트를 봤을 때 확실히 팔로워의 숫자나 평균 조회수가 저의 숫자와는 굉장히 비교도 안 되게 큰 높은 숫자인 거는 확실하지만요. 구독자 대비 평균 조회수라는 이 비율로 보면 4.6% 수준으로 제 채널의 비율과 굉장히 좀 비슷한 수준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채널과 같은 IT 교육용 채널의 숙명 또는 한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일단 유용할 것 같으니까 구독. 그런데 마음먹고 영상을 보다 보니 생각보다 좀 까다롭기도 하고 교육용 영상은 좀 지루한 면도 있고, 그에 비해서 유튜브라는 이 공간 자체가 워낙 재밌는 놀거리가 풍성한 곳이다 보니 어느 순간 흥미로운 다른 영상을 보고 그쪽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나를 어느 순간 발견하게 되는 그와 같은 반복 구조를 가지기가 쉬운 구조다 보니까 사실 저희와 같은 IT 교육용 채널의 경우에는 구독자 수에 비해서는 평균 조회수가 높기 좀 어려운 구조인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지금까지의 성과로 봤을 때 제가 취미 삼아서 한 활동으로는 꽤 괜찮은 성과를 보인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언제고 10만 구독자를 달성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있긴 하지만요. 요즘은 구독자 수보다는 조회수에 욕심이 많이 생깁니다. 그 조회수가 많다는 것이 제 영상이 실질적인 도움이 됐다라는 의미일 거라 생각이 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 유튜브 채널의 활용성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높일 수 있을지, 필요한 내용들을 보다 쉽게 찾을 수 있을지를 좀 고민을 해볼까 합니다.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 중 대부분은 영상 내용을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 또는 그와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기능들에 대한 질문을 달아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 채널의 영상이 4년치의 자료가 모여 있다 보니까 예전에 올린 영상에 그 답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들이 올 때마다 가능한 한 자세한 설명과 함께 예전 영상에 대한 링크를 올려드리곤 했는데 아무래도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만든 영상과 자료는 꽤 많지만 그 각각의 영상의 난이도와 순서 자체가 체계적이다기보다는 매주 관심이 가는 방향에 따라 이슈에 따라 만들다 보니 순서와 난이도라는 관점에서는 뒤죽박죽인 면이 있습니다. 필요한 자료를 체계적으로 찾기 어렵다라는 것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으로 답을 생각을 한 것은 제가 만든 영상에 대한 리스트를 데이터베이스화하고 그 영상 리스트를 찾을 수 있게 하는 사이트를 준비를 해보자 라는 거였는데요. 사이트까지 만들기는 그렇고 Notion에 이와 같은 테이블을 만들어 두고 요 Notion의 링크를 오픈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서 아, 내가 보고 싶은 재생 목록에 대한 것을 선택을 하고 그에 대한 것이 sorting이 되면 그 sorting된 내용을 이렇게 찾아보는 방식으로 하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요 Notion 페이지를 오픈을 해뒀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제 채널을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의 경우에 제 채널에서 이 재생 목록으로 가시면 제가 오픈을 한 항목들 중에 관심이 있을 것 같은 주제, 좀 같은 공통 주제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은 내용 위주로 재생 목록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매크로에 대한 내용을 모아 놓은 거, 또 매크로 중에서도 엑셀 VBA에 대한 거, 파워 VBA에 대한 거, AutoHotkey에 대한 거, 이런 식으로 재생 목록을 좀 따로 만들어 두었고요. 그 외에도 정보와 데이터 분석에 대한 내용, 중급에 해당하는 사무용 소프트웨어에 대한 내용, 이런 식으로 좀 재생 목록을 만들어 뒀습니다. 이 재생 목록을 활용하는 방법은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재생 목록 중 관심 있는 재생 목록에서 아래에 있는 모든 재생 목록 보기를 이렇게 하시면 그 재생 목록에 있는 영상 리스트와 여기서 내가 보고 싶은 내용을 좀 체계적으로 분류된 내용으로 볼 수가 있으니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좀 만들어 봤고요. 이 외에도 어느 정도 이상 쌓인 글들에 대해서는 내용들을 모아서 완결된 글을 별도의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곳에 조금 더 완결된 주제로 좀 더 체계적으로 순서에 맞게 내용을 정리하는 사이트를 만들어 뒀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제가 시간을 그렇게 많이 내지 못해가지고 아직은 진도를 많이 내지는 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하는 방안, 그렇게를 좀 정리를 해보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제가 고민하고 취하고 있는 솔루션인데 여전히 부족함은 좀 많이 느낍니다. 새해에는 업무에 필요한 여러 가지 DX 기술이라는 동일한 방향성 아래에서 또 다양한 소재를 찾아보고 또 꾸준히 소개하는 자료는 만들겠지만 그보다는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만들었던 많은 정보들을 모으고 집대성하는 데 조금 더 집중을 해볼까 합니다. 그 일환으로 올해 상반기 중으로 아마 두 권의 책이 좀 준비가 될 것 같고요. 그 두 권의 책은 나오는 시점에 다시 한번 더 자세한 안내 영상도 올리도록 하고, 그 책들이 나오는 시점에 맞춰서는 그 책의 내용 중심으로 강의 자료를 만들고 업로드하고 그에 따른 Q&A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제 채널을 좀 돌이켜보고 올해 제 채널을 어떤 식으로 운영할 건지에 대한 드래프트한 계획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제 채널 오시는 분들 구독은 하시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다만 정말 필요한 내용이 보이시면 자주 봐주시고 자주 들러주시면 그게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